예쁜 아이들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인디카라고, 인디카. 아, 예, 그렇게 흔하진 않은 아이예요. 예, 옛날에 나왔던 건데 인디카. 예, 요거 가격 삼천 원인데 이천오백 원에 드립니다. 인디카예요. 예쁘죠? 예, 요렇게 생겼어요. 인디카. 예, 물들면 요렇게 빨갛게도 듭니다. 인디카고요. 가격은 삼천 원짜리 이천오백 원에 드립니다. 인디카. 이렇게 해서 인디카였어요. 이렇게 빨갛게도 물이 듭니다. 자, 인디카입니다. 인디카. 자, 한 가지 더 옆에 프리티라고 있는데, 프리티가, 예, 브론즈 프리티, 요거 물이 정말 예쁘게 들었네요. 이제 다육이들이 예뻐지기 시작하네요. 가을이, 가을 햇살이 좋긴 좋은가 봅니다. 자, 아, 요거 프리티, 요것도 이천오백 원에 드립니다. 색이 너무 예쁩니다. 네. 여름내 푸르딩딩한 것만 보다가 이제 예쁜 아이들 보니까, 예, 기분 좋습니다. 자, 예쁜 프리티, 예, 이천오백 원입니다. 음, 이렇게 프리티 이천오백 원. 안녕하세요. 메아리다육입니다. 오늘도 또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무조건 이천오백 원. 자, 무조건 이천오백 원짜리 갑니다. 요거는 고사홍이에요. 아주 더 빨개지는 아이죠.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가을 되면 더 예뻐지는 고사홍. 가격은 삼천 원인데 이천오백 원에 드립니다. 이천오백 원. 고사홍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고사홍. 고사홍 가격은 이천오백 원. 자, 고사홍입니다. 그죠? 가격은 이천오백 원 고사홍입니다. 자, 예쁜 아이. 이름은 고사홍, 가격은 이천오백 원. 빨갛게 물이 듭니다. 라인도 그렇고 온 바디가 다 빨갛게 물이 듭니다. 자, 고사, 고사홍이었습니다. 자, 단단하고 예쁜 아이가 또 있죠. 대화금이란 아이예요. 대화금. 대화금이고 얘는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어, 아주 단단한 아이죠. 대화금 가격은 이천오백 원. 얘도 아주 진한 붉은 보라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삼 두짜리도 있네요. 삼 두짜리도 있고, 예. 대화금, 예, 이런 아이도 있고, 이 두도 있고 일 두도 있고, 예. 일 두가 제일 많, 많아요. 거의 일 두입니다. 자, 대화금 이렇게 예쁜 아이.
대화금이었어요. 가격은 이천오백 원. 자, 대화금입니다. 대화금. 예쁘죠? 여기 무늬 좀 보세요. 무늬. 이렇게 무늬 자, 대화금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팅거벨이란 아이예요. 팅거벨. 이름도 예쁘죠? 팅거벨. 아주 귀여워요. 팅거벨 금도 있는데 얘는 금 아니고 그냥 팅거벨. 예, 요런 아이예요. 팅거벨, 어, 이렇게 잔잔하게, 어, 동글동글 귀여운 아이예요. 팅거벨. 이렇게 있고요. 밥이 좋습니다. 팅거벨. 예, 밥이 요 정도 돼요. 뭐 사 도, 오 도 안에 아가도 나오고 보통 요 정도 됩니다. 팅거벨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에요. 예. 보통 사, 오 도, 어, 뭐 그 이상 되는 아이도 있고, 어, 이것도 밥 많죠? 예, 몇 도인가요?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도 안에도 아가들도 나오고. 팅거벨 가격은 이천오백 원. 팅거벨입니다. 팅거벨 가격은 이천오백 원. 자, 팅거벨이었어요. 자, 수미미티. 수미미티는 먼저도 소개시켜드렸지만 뭐 꽃이 예쁘니까 이거는 늘 사랑받는 아이죠. 수미미티. 꽃을 보세요. 아주 예쁘죠? 수미미티도 가격은 이천오백 원. 꽃몽오리가 엄청 많이 맺혔어요. 네. 화려한 꽃 좋아하시는 분은 수미미티를 추천합니다. 봐도 봐도 예쁘죠? 수미미티 이천오백 원입니다. 빨간 포트고요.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것 무조건 이천오백 원짜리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수미미티. 요건 부다 템플이란 아이예요. 부다 템플 이렇게 생겼고요. 부다 템플. 예, 특이하게 생겼죠. 어, 부다 템플. 무늬가 이렇게 탑 모양 싸고 올라가요. 부다 템플이란 아이고 사이즈는 예, 높이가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오 센티미터 정도. 예, 이렇게. 예. 부다 템플입니다. 부다 템플. 이렇게 특이한 아이. 부다 템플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에요. 부다 템플. 부다 템플이었어요. 이렇게.
식물이 참 무늬가 신기해요. 그죠? 이렇게 생기는 거 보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디자인 해 놓은 것 같아요. 네. 자, 다음은 벽어연 금입니다. 벽어연 금. 이렇게, 음, 벽어연은 이렇게 녹색인데 금이 들어가 있죠. 예, 벽어연 금이라고 해요. 이런 건 반그늘 정도를 좋아해요. 반그늘에서 키우시면 좋고, 예, 집에 햇빛이 좀 부족하신 분 이런 거 키우시면 잘 자랍니다. 벽어연 금입니다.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에요. 삼천 원짜리 이천오백 원에 드립니다. 벽어연 금이에요. 네, 이렇게 이렇게 했고요. 벽어연 금이었습니다. 예쁘죠? 자, 다음은 백봉입니다. 백봉. 백봉은 봐도 봐도 예쁜 아이죠? 백봉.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라인이 빨갛게 주황색으로 물드는 백봉. 백봉도 삼천 원인데 가격 이천오백 원에 드립니다. 백봉. 예쁘죠? 백봉 사이즈, 넓이 사이즈 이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구에서 어, 팔, 구, 어, 구 센티미터 정도. 네. 백봉이고요. 가격은 이천오백 원. 자, 백봉입니다. 백봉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백봉 뭐 몇 개씩도 키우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있어도 또, 어, 키우시고 큰 거 대품도 있고 또 작은 건 작은 거대로 예뻐요. 백봉입니다. 가격은 이천오백 원. 이렇게 생겼어요. 처음 다육이 시작하시는 분들, 초보자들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가격 이천오백 원이에요. 자, 백봉이었습니다. 자, 홍페페 작은 아이가 나왔습니다. 홍페페, 음, 요거 이천오백 원짜리 나왔어요. 홍페페. 이렇게 예쁜 아이. 먼저 큰 사이즈, 요보다 중간치 소개시켜 드렸는데 좀 작은 아이 나왔습니다. 홍페페. 가격은 이천오백 원. 네. 홍페페. 이렇게 생겼습니다. 홍페페 이쁘죠? 쌍두도 있고요. 자, 홍페페였어요.
자, 미니마예요. 화이트 미니마 같기도 하고요. 미니마가 이렇게 어, 얼굴 큰 아이가 나왔네요. 미니마. 이렇게 어, 예쁘게 물이 드는 미니마예요. 미니마 가격은 이천오백 원. 얼굴 사이즈 좋습니다. 이 정도 돼요. 한 육, 칠 센티미터. 예. 화이트 미니마 가격은 이천오백 원. 예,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미니마 미니마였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얼굴이 미니마. 자, 리치 아이란 아이예요. 리치 아이는 이렇게 열대식물처럼 이렇게 생겼고요. 리치 아이 가격 정말 저, 착해졌어요. 비쌌었는데 리치, 리치 아이고 가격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이두 애기 나온 아이도 있고 이렇게 해서 리치 아이 가격은 삼천 원인데 오백 원 할인해서 이천오백 원에 드려요. 네, 이렇게 이런 아이도 있고 자, 리치 아이 음. 싱싱한 싱그럽네요. 싱그럽네요. 네, 요거 잎 하나 따야 되겠네. 네. 자, 잎 땄어요. 어. 이런 아이 리치 아이 가격은 이천오백 원. 자, 이렇게 있습니다. 네, 리치 아이 뺑뺑 돌려서 이렇게 있습니다. 자, 리치 아이였어요. 자, 자라고사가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라고사. 자라고사가 아주 야물딱져요. 이렇게 야무진 자, 얼굴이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얜 철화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자, 자라고사 이렇게 예쁘고 단단한 아이가 이천오백 원. 자라고사입니다. 이렇게 가시도 예쁘죠? 자라고사 가격 이천오백 원. 자, 사이즈도 좋아요. 이렇게 이 정도. 자라고사 어, 단단하고 밥 좋고 잘 달구어진 아이 자라고사 가격 이천오백 원입니다. 얘도 예쁘죠? 이렇게 오두네요. 오두. 여기 옆에도 나오나? 네, 오두. 자, 자라고사 군생 가격은 이천오백 원. 자라고사였어요.
자, 희성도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는 아이들이죠. 희성. 밥이 엄청 좋습니다. 희성 이렇게 밥이 많아요. 희성 지난번에도 소개시켜 드렸는데 희성이 굉장히 많이 나갔어요. 희성 아직 구매 못하신 분들 희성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희성 재입고 되었어요. 희성이 아주 물건이 좋아요. 네, 밥이 많아요. 그리고 잘 빨갛게 달구어지죠. 끝이 이런 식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요. 네, 이렇게 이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희성이. 네. 희성 가격은 이천오백 원. 밥에 비해서 가격 정말 좋아요. 원래 요거 반만큼이었었는데 보통 때는 밥이 좋, 좋습니다. 희성 가격은 이천오백 원. 다 좋아요. 가득가득 차서 뭐 빼기가 어려워요. 너무 가득 차 있어서 다 밥이 좋습니다. 아, 보세요. 이렇게 다. 요거 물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 여기도 다 이제 이렇게 물이 들 거고, 예, 이렇게 들어요. 희성. 밥이 엄청 좋아요. 희성이었어요. 가격 이천오백 원 희성. 자, 티피예요. 티피가 이렇게 얼굴이 큰 얼큰이 티피네요. 티피. 예, 이렇게 뭐 얼굴 작아서 막 군생으로 된 것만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이거는 큰 티피네요. 얼굴이 예, 하나로 돼서 단단하게 큰 아이. 티피예요. 티피. 티피도 이렇게 보시면 예, 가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이렇게 예쁘죠? 티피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에요. 무조건 이천오백 원. 아주 예쁩니다. 티피. 예, 이렇게 티피. 예, 이렇게 해서 티피예요. 예, 빨간 포트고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티피 가격은 이천오백 원. 티피였습니다. 자, 퍼플 샴페인 어, 굉장히 어, 자구도 있고, 예, 또 새로 입고 됐는데 좋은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샴페인. 예, 이렇게 뭐 삼두도 있고, 예, 외두짜리도 단정하게 있고, 자, 이렇게 이두도 있고,
알려드립니다. 전주동신, 전주동신 점을
예, 좋습니다. 여기 자구도 나오죠? 퍼플 샴페인. 샴페인 가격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샴페인 가격 이천오백 원. 네. 네, 여기 보통 얼굴에 이렇게 되고, 네.
자, 이렇게 해서 샴페인이었어요. 샴페인. 자, 예쁘죠? 자, 요건 얼굴이 사두네요. 사두. 네, 사두도 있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샴페인이었습니다. 자, 얘는 금염자예요. 금염자. 금염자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는데, 예, 다 나가고 새로 또 입고 되었어요. 금염, 금염자가 색깔이 참 예뻐요. 이렇게 화려한 빛을 띠고 있습니다. 금염자. 자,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금염자. 네, 이렇게. 네, 이런 아이. 이렇게 물이 드는 금염자. 가격은 이천오백 원. 예쁘죠? 네. 금염자. 이렇게 음, 이두로 나눠진 아이도 있네요. 얼굴에 여기 옆에 분지하는 아이도 있고. 네. 자고 나오죠? 네, 금염자였습니다. 금염자. 자, 오동통한 홍미인이 있습니다. 오동통한, 네, 이렇게 예쁜 아이 홍미, 홍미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통통한 미인 종류 어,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더 빨갛게 물이 들죠? 핑크색으로, 진한 핑크로 물이 드는데 이제 지금부터 물들기 시작해요. 홍미인, 예, 오동통한 홍미인, 예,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도 이두네요. 이두. 네. 홍미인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삼천 원짜리 이천오백 원에 드리는 거죠. 네. 홍미인입니다. 홍미인. 아, 미파는 봐도 봐도 예쁜 노란 꽃이 피는 미파, 미파죠. 예, 이것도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는데 또 새로 밥 좋은 아이 또 들어왔습니다. 지난번에 못 보신 영상 못 보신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소개합니다. 미파. 노란 꽃이 여기서 민들레 꽃처럼 피어요. 노랗게 민들레 꽃처럼 피는 미파. 밥도 아주 좋아요. 미파 가격은 이천오백 원. 미파예요. 미파. 밥도 좋습니다. 네. 미파 가격은 이천오백 원. 자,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아주 무늬도 예쁩니다. 미파였어요.
자, 복이 들어온다는 염자입니다. 부자 된다는 염자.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많고, 네. 밥 좋은 염자가 들어왔습니다. 네. 여러분 부자 되세요. 염자 키우시고, 예. 가격 대비 가, 어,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지금 여기 가득 차 있는데 뺄 수가 없어요. 가득 가득 차 있어서 하나 뺐더니 이렇게 밥이 좋습니다. 염자예요. 염자. 이제 물도 살살 들어가고 있죠. 물 들어가고 있고. 예. 염자 가격은 이천오백 원. 어, 가격 정말 좋죠. 이 사이즈에 비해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염자. 자, 가득가득, 예, 염자. 돈 들어오는 염자. 예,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물도 시작합니다. 이렇게. 자, 염자였어요. 여기 끝에도 물이 이제 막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염자였습니다. 자, 염자. 염자가 두 가지 종류가 있네요. 지금 그거는 밥이 풍성한 염자고, 요거는 좀 밥이 작으면서도 단단한 염자예요. 예, 염자가 이렇게 두 가지 있어요. 가격은 같고요. 요거는 그거 전에 소개시켜드린 염자보다는 사이즈도 작고 밥은 작은데 대신 이렇게 단단해요. 예, 염자가 두 가지예요. 염자 이. 예, 가격은 같습니다. 예, 색깔은 빛은 이게 더 잘 물은 들은 것 같습니다. 예. 염자 이 번. 예, 가격은 같아요. 염자 이 번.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염자 이 번 가격은 같습니다. 자, 푸릇푸릇 싱싱한 이게 미니 우각이에요. 미니 우각. 미니 우각이고요. 네, 이렇게. 네, 미니 우각. 네, 새로 입고되었어요. 미니 우각. 밥도 좋습니다. 네, 미니 우각 들어왔어요. 이렇게 생겼죠. 미니 우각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미니 우각입니다. 우각 꽃이 참 특이하잖아요. 미니 우각입니다. 자, 선인장, 어, 모으시는 분들 미니 우각 여기 있습니다. 사이즈 이 정도 됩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미니 우각이었습니다. 이렇게 생긴 미니 우각. 자, 이렇게 해서 미니 우각이었어요.
자, 파랑새. 파랑새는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파랑새는 뭐 봐도 봐도 늘 이쁜 아이 파랑새. 물이 들면 정말 좋죠. 예쁘죠, 물이. 파랑새. 네. 파랑새가 이렇게 붉은 계열로 물이 들어요. 그래서 아주 어, 특별한 파랑색이라고 할 수 있죠. 예. 물이 들으면 정말 예뻐요. 파랑새예요. 파랑새. 이렇게 해서 파랑새 없으신 분들, 예. 또 있지만 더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 파랑새 추천, 추천드려요. 파랑새 늘 봐도 예쁜 아이죠. 예, 파랑새였습니다. 얘는 센세이션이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아주 뽀얗게 있고 어, 라인이 핑크색으로 살짝 물들어가고 있어요. 얘는 센세이션이라고 합니다. 센세이션. 아주 장미처럼 예쁩니다. 센세이션. 자구도 나오고요. 여기 보면 아까 여기 자구 하나 나오네요. 이 꽃이 떨어졌나? 자구인가 <laughs> 모르겠습니다. 귀엽죠? 네, 센세이션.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센세이션. 센세이션 가격은 이천오백 원. 자, 센세이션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자, 초코라인 있어요. 초코라인. 여기 어, 라인이 초코색으로 이렇게 물드는 초코라인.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초코라인. 가격은 이천오백 원. 초코라인 값도 좋아요. 이렇게 예쁜 초코라인 가격은 이천오백 원. 초코라인이었어요. 자, 여기는 메아리 농장이었고요. 어, 이천오백 원짜리 여기서 마감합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보이시고, 어, 선택해 주시고요. 예, 뭐 저렴하게, 어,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가격 이천오백 원짜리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메아리 농장입니다. 이렇게 보고 예쁘죠? 구성.